Time to cook the wombe. Shrimp. Okay, now wash. Put it on the side. Garlic, 버섯. Just a little bit of oil. Oh, butter. Oil, butter. Just slow flame. Sticking is not allowed. Medium heat. The pasta. Okay.
Hello.
Oh, waiting for the bus, but still fifteen minutes.
어. You just wear jacket, thick clothes?
Oh,
Oh, it's a bit cold today.
oh.
알았어. 라젠 도시락 싸가지고 옵니다. 지난주에 구독자님한테 미트볼 스파게티 해드렸잖아요. 다 드셨다고 하더라고요. 입에 맞냐고 물어보니까 삼시세끼 밥 해주는 가정주부는 남이 해주는 밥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다고, 그 종류가 상관이 없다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맞는 말인 것 같아요. 한 번 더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똑같은 거 해드리기는 좀 그렇고 해서 이번에는 투움바 파스타로 라젠한테 얘기를 하니까 투움바 파스타가 뭔지 모르더라고요. 저는 그냥 그게 일반적인 스파게티 중에 하나인 줄 알았는데 아웃백 스테이크에서 매장 시그니처 메뉴라고 하던데 다른 나라에서는 거의 이제 단종되고 없고 우리나라에서만 좀 계속 인기 있는 그런 메뉴라고 하더라고요. 라젠이 레시피를 검색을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본다고 해서 오늘 이제 만들어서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앉아. 며칠 전에 또 다른 구독자님께서 봄봄 커피 쿠폰을 보내주셨어요. 라젠이 도시락 싸가지고 오면 저희가 여기서 항상 음료를 사서 먹는 걸 영상에 올렸었는데 아마 그걸 보시고 예, 보내주신 것 같아요. 커피는 끊지는 못하겠고 좀 싸게 마시려고 쿠팡에서 원두를 일 킬로그램씩 주문을 해서 아침마다 내려가지고 보온병에 넣어가지고 오거든요. 근데 이제 커피를 마실 줄만 알지 잘 모르니까 이게 주문하는 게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번에 주문한 게 너무 입맛에 안 맞아서 억지로 억지로 <laughs> 마시고 있었는데 마침 구독자님이 커피 쿠폰을 보내주셔서 금방 내린 커피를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쟤는 이쪽으로 가자.
왜?
응.
왜?
저기 또 있어, 저 위에. 제가 커피 고르는 기준은 일단 가격대 <laughs> 제일 낮은 거, 그리고 산미 제일 낮은 거, 근데 그 중에서 배송비 무료인 거 이렇게 고르거든요.
왜?
다음에 주문할 때는 좀 공부를 해서 신중하게 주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저 높은 곳에 올라가서 좀 경치도 감상하면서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마침 아무도 없네. 좋다.
오, 투움바 파스타. <laughs> 오, 맛있겠다. 이건 왜 이래? 이거 no 새우.
It's at the bottom.
음. 오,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That's why.
내려갈까? 아, 여기 밑에는 손님이 많네. <laughs> 정자 안에는 아무도 없네요. It's always available for us. <laughs>
Mm-hmm.
Not salty. Not salty.
Just a little bit.
새우.
Mm.
웬만해서는 라젠이 하는 요리가 제 입에 맛이 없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오늘은 좀 면이 너무 싱겁네요.
Ah, I did not put salt on the pasta.
여기까지. When you boil it, supposed to put some salt.
Mm. Mm, it's, uh, it's better put a little bit of salt.
음, 면이 완전 맹탕이에요, 맹탕. 너무 뻑뻑하네. 면을 너무 많이 넣어서 그런가?
Mm.
음, 음, 새우.
Mm.
음,
I like.
you don't need it.
I think I will eat.
<laughs> Shrimp is okay. Sauce is okay. Only the pasta. 새우랑 같이 먹으면 돼.
Mm.
싱거워. Not easy.
Mm.
음. Garlic bread!
Forgot. Mm, it's in the.
What the? Ah, <laughs> maybe it will be good match with the garlic bread. It's a bit salty, right? 아, 진짜. It's okay once you get home, get back home.
What's it? Thinking, ah, it would be good with garlic bread.
음.
Ah.
자꾸 먹으니까 괜찮네.
Mm.
It's okay. This one. 이 커피 쿠폰 말고도 저희 업장으로 방문해 주신 분들이 몇 분 계시거든요. 어, 맛있는 거 사오신 분도 계시고 아직도 시골에 있는 아이들이나 코리안데리아의 저희 직원들 기억하시면서 후원금도 보내주신 분들도 계시고 심지어 해외에 계시면서 <laughs> 저희한테 겨울 옷까지 보내주신 분도 계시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그때 세부 갔다 올 때 그 두현 초등학교에 복사지를 사드리고 왔잖아요. 그래서 그 복사지를 한 번 더 사주면 좋겠다고 하시면서 후원하신 분도 계시고 이런 응원까지 정말 받을 자격이 있나 <laughs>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어, 부족함을 많이 느끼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너무 기분도 좋고 또 이 막 혼자서 이렇게 고독한 <laughs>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 큰 힘이 되고 응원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너무 기분 좋았고요. 감사드리겠습니다. 올겨울 정말 따뜻하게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Where are you gonna go?
I don't know. Just where my feet take me.
No umbrella.
So, no rain.
오늘도 라젠이 배달해준 점심 도시락 잘 먹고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커피 맛있게 잘 마시고 다시 근무하러 돌아갑니다.
It's not good also the shrimp to be overcooked. Yeah. If the shrimp is overcooked, it will be sh- it will shrink. This one just right. So once you eat, it's still juicy.
<laughs> 어, 맛있다, 맛있다. 야, 정말 라젠은 자기 요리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재밌어 하겠죠. 어, 깨끗하게 치우고 다시 일자리로 복귀하겠습니다.
Much the billiard in here?
Billiard?
Uh,
<laughs> I don't know. I haven't played. You must have a partner, the billiard.
oh, it's still okay. Just play alone.
Ah, yeah.
I'm gonna go now.
Where are you going?
Ah, going to Cebu.
<laughs> 어디가?
Ah, Cebu. Cebu.
어디가? 안 돼.
Going now.
아, 어디가?
<laughs> Nothing. Just walk.
Maybe once you once you see the bus number 오백십 번, maybe you get down straight away.
Oh, that's why. Oh, just right. So,
음. Thank you.
mm,
Bye. 비가 안 오니까 혼자 막 걸어 다니나 봐요. 지금 올레시장 거기 걸어 다니고 있다고 연락이 왔거든요. 라젠이 주로 카카오 머니를 쓰거든요. 카카오뱅크에 돈을 좀 채워 넣으려고 합니다. 십만 원 채워놨습니다. <laughs> 라젠도 워낙 알뜰해서 돈 절대 함부로 허투루 안 쓰거든요. 그때 제가 한국어 테스트 해가지고 다 맞히면 블루투스 스피커 사게 해준다고 했었잖아요. 마지막에 한 문제 틀렸었는데 구독자님들이 다 맞춘 걸로 하자, 블루투스 스피커 사주라 막 그러셨잖아요. 쿠팡에 알아보고 테무인가? 뭐 거기도 막 알아보고 또 당근에 그 중고로 나온 거 그것도 막 알아보고 하더니 아직도 안 샀어요. <laughs> 충동적으로 절대 잘 안 사고 사면은 굉장히 예, 오래도록 쓰고 그런 거는 저랑 잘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오늘 돌아다니다가 마음에 드는 거 발견해서 하나 샀으면 좋겠어요. <laughs> Show your new speaker. Uh, you like it?
I like to play music.